안녕하세요. 데이브TV의 호섭입니다. 제가 이렇게 짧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수익 창출 승인이 났어요. 거의 뭐 10일 만에 승인이 났어요. 다른 분들은 뭐 2개월, 6개월, 심지어는 8개월 막 이렇게 걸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운 좋게 10일 만에 어떻게 창출이 승인이 났네요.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항상 시청해 주시고 좋은 말씀 댓글로 공유해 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따로 찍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가끔 재미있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와이프가 머리를 잘라주는데 의도치 않게 이렇게 커플 머리가 되어버렸어요. 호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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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호섭이. <laughs> 그리고 저도 뭐 남들 다 아는 수익 공개 한번 해볼게요. 어제가 첫날이었는데 1불 65센트 벌었어요. 1,000원. <laughs> 1,000원 벌었다. 정우야, 아빠 1,000원 벌었다. 그래도 뭐 의미 있는 시작이니까, 이제 앞으로 시작이니까 지금부터 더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뭐 좋은 정보나 유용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는 호섭이 Dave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